저랑 은영이가 다 한 거예요.
아, 이게 세팅이라고 한 건가요?
아, 세팅이긴 한데 이걸 그래도 이렇게 한 걸 알아주실까요?
아니, 왜 안 해놨냐고.
피자는 바로 피자도 배달하는데 이 배달하고 피자를
아니, 오빠 포즈가 왜
그니까.
아니, 영상 찍고
아니, 너무 요염하잖아.
허리 아파.
너무 당황스러워.
아니, 나 허리 아파.
글쎄.
나.
여기도 음료수 하나만 줄 수 있나?
너무 내
은영아, 은영아.
치사량.
아, 여기 이미 4명이 아니네?
근데 여기 범어 먹던 거여서 되게 애매하긴 한데.
잘 먹겠습니다.
이제부터 맥주 한 잔에 500원이거든요.
아,
이거 막잔이에요. 괜찮아요.
맛있다.
조현이 형 서운해요. 어제 우리 이거 나누느라고 허리 끊어질 뻔했다, 새벽에.
가위바위보 이렇게 좀 방해하게.
와, 악마가 떨어져.
새끼가 아니네.
가위바위보.
이게 일단 챙기고.
3분의 1.
아, 혼자 하자. 혼자 하자.
3분의 1.
저 갑자기 정치를 뭐야?
테이블당 두 명이요. 두 명.
가위바위보.
아니야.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봐요.
진 사람 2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넌 졌다.
얘 해야 돼. 얘 해야 돼. 솔직히 얘 해야 돼.
미안해, 내가 할게.
3명.
한 명. 일단.
가위바위보. 와. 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야, 깻잎 버리지 마.
잘 먹었습니다. 어디서 있어?
아, 그리고 또 감자랜드에서 또 협찬입니다. 게임을 두 개를 준비했는데 우선 게임 설명 먼저 할게요. 첫 번째 게임부터.
출제자가 앉아서 몸하고 영어로만 설명을 하는 거야. 아, body로 가는 게 바디랭귀지. 네, 바디랭귀지 가능한데 영어로 설명하는 거야.
야, 근데 이거 나는 잘해도 본전인데?
와, 이미지 반전의 기회야.
아니, 2분 동안 영어.
가위가위보.
먼저 할래, 나중에 할래?
양심적으로 보면 안 돼요, 뒤에. 준비, 시작!
Did you have breakfast?
너 밥 안 먹고 다니냐? 너무 컴백. 아, 이거 되게 돼요. 와, 미쳤다. My feeling. 여기를 내. No handle.
아니,
아니. 앞에 거 아니잖아. 앞에 거 다 해야 돼. Full 버전, full 버전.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Still, one shot. 아직 한 발 남았다. Drink.
이거
내가 왕이다. 오. 아, 지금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너 지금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You 하나 했네. Please believe me.
뭐?
Please believe me. 풀로 맞춰야 돼, 풀로.
제발 뭐? 뉘앙스는 맞아야 돼요.
Every time, please believe me. 한글로 해야 돼요, 이제. 나 이거 안 봐서 모르는데. 그 나이만.
성적으로 믿으셔야 돼요. 맞아.
끝. 2분 19초.
이거 적어놔야 돼요. 2분 19초.
아무 문제,
아무 문제. 시작.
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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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room. Real room. You go Hawaii. You 야! 이렇게 해야 되지?
그렇게 하나 소개 해야
갓 12, 보트.
신은 저에게
12개를 줬습니다.
야, 이제 말해도 돼.
이번 지났어요.
이게 최선인가 확실해요?
아, 너나 잘하네.
이 형. You, 로미?
내가 알아?
사투리로.
니네 누구지 아니야? 브릿지. 아니, 한글말.
아, 박찬호.
그 마포대교를 무너진다 이 새끼야. 제가 유아인인가?
네, 맞아요.
유아인인데 누가 볼을 꼬집고 있어. 볼을 꼬집고. 오오오. 이거 뭐야?
이걸 몰라?
맞아, 맞아.
사랑에 빠진 게 그 걔는 아니다.
너무 어렵다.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노래를 몸으로 말해요. 출제자는 노래를 보고 몸으로 노래를 표현합니다. 10문제를 더 빨리 맞춘 팀이 승리.
먼저 하지 않아?
화이팅 화이팅!
시작.
그냥 죽어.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몸을 살살살.
제목 가수 맞춰야 돼요. 이소자와의 끝을 다시 써보래.
저거.
이 하트야 뭐야? 사랑의 시. 그래야지.
먼저
먼저 아, 기타.
준비 시작.
아, 이거 쉽다 근데 맞아. 아, 버즈! 겁쟁이? 가시! 사람비! 사람비! 오케이. 나 생각날 수 있어. 어, 티아라! 비행기 거북이.
얼굴 아예 안 나와.
안 나와?
어디 보고 하는 거야? 숙이고 해야 될것 같아. 윤주혁이 있는 사람? 안 샀어, 안 샀어. 아, 저거 그냥 먹은 거야. 이거 주로 먹을 때 그냥 먹어. 우리 집에다가 먹는 건데.
시상식을 먼저 할게요.
네.
명대사 이긴 팀이 A팀.
네.
노래 제목 맞추기 이긴 팀 B팀.
와.
일심동체 몸 이부동성 맞춘 잘한 팀이 B팀.
와.
인간대로 우승팀 A팀.
예.
그래서 2대2로 동점입니다.
그럼 이번엔 주루마블을 공개해 볼게요.
아, 네, 공개하기 전에 엘티를 너무 고생했다, 진짜. 엘티를 너무 고생했다. 덕분에 재밌게 놀고.
하나, 둘, 셋.
오, 뭐야?
누가 만든 거야?
뭐가 센 거야? 어디가 센 거야?
센 게 뭐야?
기분형 마셔?
이건 거 같은데?
뭐야?
아니 여기 가면
저 있었는데.
아이.
아,
그럼 한 잔 마시고 시작할까요?
네. 엘진이 고생했다.
오,
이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홀싹 홀싹.
막내가 지목해서 맞춰요.
막내가 지목하는 막내.
한 명, 한 명.
아까운정이 그런 건 아니야. 아, 그런 건 아니지. 아니, 나도 잘 보여야 되는 스타일 아닌가?
근데 행복한다.
야, 현영아, 내가 거기 해담이랑 갖다 놨어.
근데 또 친해져야지 한번.
그지?
너 무인이야?
무인이야!
은영 씨 기억할게요.
몰라가지고.
누가 섹시할 거야? 누가 섹시할 거야? 나 같으면.
창문을 열고 섹시 웨이브, 섹시 웨이브, 섹시 웨이브.
어? 와, 힘들어.
이제 뺐습니다.
이유진! 이유진!
야, 정말 고맙다. 확실히 창민이가 군대 갔다 오면 바뀌었다, 야.
아니, 근데 창민이 옛날부터 요리 잘했어.
맞아. 마크는 저기 닫아줘.
그래요. 이게 아가 이거 이게 오징어.
응. 이거 회냉면처럼 나오는구나.
화보 찍네.
토할 뻔했어. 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가 봐. 옆에도
아, 방법 없네. 아, 양치, 앙.
살짝 걸어. 살짝 걸어. 살짝 걸어. 살짝 걸어. 아. 흩날리는 그의 머릿결. 린스를 했을까요? 지금 창민이 사진 찍으려고 올라가자 그런 것 같은데. 카메라
강민욱이 갖고 떼버렸어.
근데 어디였어?
차로 갔어.
버너물 먹으러 갔다니까?
버너물 먹으러 갔다고? 에이.
거기야, 거기.
너무 아쉽고.
다 같이 만날 날이 이제 없다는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리고.
안녕.
안녕. 재밌었다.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안녕.
갑자기 너무 소스 아닌가? 아니야.
좋아요 부탁드려요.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진짜 안녕. 마지막 안녕.